그렇다면 우리가 어, 얼마 전에 이제 뭐 메달을 따고 이제 귀국한 뭐 배드민턴 안세영 선수나 또 탁구의 신유빈 선수나 또 역도의 박혜정 선수 등등등 또 펜싱에서 너무나도 오상욱 선수 등 많은 성과들을 이뤄냈죠. 그래서 그 엘리트 선수들의 피크 퍼포먼스, 최고 수행이 무엇인지 한번 다음 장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수행이 뭘까요? 피크 퍼포먼스, 수행의 어떤 정점을 찍는다. 가 이제 최고 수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개인이 할 수 있는 평균적인 average적인 수행이 있을 겁니다. 어, 한번 우리가 쉽게 이야기를 해보면 나는 보통 뭔가 음, 골프에서 퍼팅이라고 해볼게요. 퍼팅을 하는데 내가 일 미터 정도 되는 홀컵에 그냥 직진성 퍼팅을 성공하는 데 있어서 열 번을 수행을 하면 여덟 번은 성공을 해. 예, 예, 선수들은 여덟 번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객관적으로 하면 여덟 번 정도 수행을 해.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점수를 본다면 한 요 정도의 그래프, 어, 여덟 번 정도는 내가 성공을 해. 하는데 어떤 날은 열 번 하면 열 번 다 성공을 해. 어, 이 평균보다 내가 더 이상을 하는 것, 개인의 평균적 수행보다 그것을 초과하고 하는 것, 특별하게 잘하는 그런 수행의 순간에 우리는 최고 수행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순간에 개인 최고 기록을 세우기도 하고요. 세계 신기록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선수들은 아주 짜릿한 성취감을 느끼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일반, 일반인들도 피트니스에서 사실은 내가 이 무게는 사실은 들 수 없는 무게라고 생각했는데 데드리프트 안에서 막 백 킬로그램 정도는 내가 못 든다라고 생각을 했어. 오십 킬로그램까지는 내가 들어봤는데 근데 어느 날은 칠십오도 들어보고 백 킬로그램도 들어봤어. 그런데 그렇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되게 가뿐하게 느껴졌어 하는 그런 순간을 피크 퍼포먼스의 순간, 아주 성취감이 높겠죠. 그래서 이 최고 수행은 자주 나타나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 의도하지 않은 순간에 갑자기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고 수행을 체험한 선수들은 공통적으로 보고하는 어떤 특성이 있다라는 거죠. 야, 너 어제 왜 그렇게 잘했어? 했을 때 특징적인 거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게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수행 시에 공통된 심리적 특성이 있다라고 이천십오 년도에 어, 크레인과 윌리엄스의 어떤 연구에 따르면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이 요인들은 제가 앞서 스포츠 심리학의 기본적 개론에서도 언급을 했고요. 또, 어, 다른 그 페이지에서도 이러한 비슷한 어, 상황들을 제가 어, 언급한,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의 주제인 집중력과 관련한 그런 어떤 특징적인 걸 보면 동작에 완벽하게 몰입이 되어 있더라 라는, 라는 거고요. 또 집중에는 폭이 있습니다. 레인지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쉽게 말하면 집중을 좀 넓게 하는 집중이 있을 수 있고요. 다양하게 관찰하고 다양하게 보고 많은 정보를 습득하는 그런 집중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로지 하나에만 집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크 퍼포먼스를 찍은 선수들을 보니까 동작에 완벽하게 물아일체의 경험, 이 동작을 내가 굳이 내가 억지로 하지, 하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되는 그런 물아일체의 경험, 그리고 어, 집중의 폭이 넓지가 않고 되게 좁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학습하거나 뭐 우리가 입시를 준비하거나 수능을 준비하거나 중간고사, 모의고사 준비할 때 독서실 책상 같은 거 일부러 집에다 사다 놓으시는 그런 학생들도 있죠. 그게 어때요? 어떻게 보면 조금 앞뒤가 막혀 있고요. 오픈된 책상이 아니라 <laughs> 문제집과 교과서에 집중하라 라는 그런 의미에서 약간 물리적으로 막아놓은 거잖아요. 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되어 있는 경기장이고 축구장 면적 얼마나 넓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크 퍼포먼스가 나올 때는 내가 스스로 통제하에 어, 좁게 집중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 수행할 때는 요런 특징의 집중이 나오고요. 그래서 가장 좋은 수행을 하는 순간의 집중 특성을 분석해서 최적 집중을 위한 전략을 마련해야 된다. 그래서 야, 어제 너 정말 완벽한 플레이, 네 인생의 역대급 경기를 보여줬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좋은 경기력이 있을 수 있었어? 동작은 어떤 느낌으로 수행했고 너가 집중했던 포인트는 뭐야? 라고 회상해보면서 다시금 어, 이제 손흥민 선수와 같은 경우는 내가 피크 퍼포먼스를 곱하기 십, 곱하기 백 혹은 곱하기 천 매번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했기 때문에 지금의 손흥민 선수가 있는 거잖아요. 바짝 일 년만 그때 시즌이 좋아서 그랬다면 지금의 손흥민 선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최적 집중을 분석해서 그 다음 전략을 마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최고 수행에는 심리적 특성에는 집중 관련 요소가 다수 포함이 되어 있다. 음, 또 최고 수행에는 순간에 수행해야 되는 과정, 동작에 전적으로 몰두해야 된다. 이것은 우리가 과제 성향이냐 자아 성향이냐 목표 성향에 대해서 공부했을 때 제가 여러 번 언급했던 그런 것과 또 연관이 매우 밀접한데요. 우리가 최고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아, 내가 이 동작을 했을 때 우리 팀 우승할 수 있는데, 이거 하면 내가 지금 개인 통상 백 번째 골을 이뤄낼 수 있는데 라는 결과를 생각한다면 피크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기는 매우 쉽지 않을 겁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은 선생님 그냥 볼만 봤어요. 선생님 그냥 저쪽 코너로만 쏠려고, 쏠려고 저는 그 궤적만 생각했어요. 했을 때에 최고의 골이 나오고 최고의 명장면이 탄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제에 전적으로 몰두하고 과거나 미래가 아닌 현재에만, 아까 넓게 본다 그랬어요? 좁게 본다 그랬어요? 좁게 집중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